1게임 3쿼터. 오케이, 오케이. Red, red. Good shot! Nice! 끝이야?
아니요. 안 던졌나 봐요.
Sorry.
눌렀는데.
와, 좋다. 현택이 뛰어. 가운데. 반대. 됐다. 와! 은호야, 우리가 문제였나?
네?
<laughs>
제가 좀 문제긴 했어요.
나랑 너랑 빠지니까 벌어지는데?
한 6개 써서 하나도 안 들어가요.
Nice! Good 수비! 됐어. Red, red, red. 올려! 와, 씨. 와! <laughs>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 와, 영재. 야, 뭐야? 저 투지 뭐지?
영재 형이었는데? 뭐야 이거 오늘 칭찬을 하면 안 돼. 어이! 올려! 와. 와, 소원이. 어이! 아, 못 찍었다, 씨. 성준이 형 죄송합니다. 야, 딴 데. 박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사이드인가요? 플레이, 플레이. 가운데. 아니야. 올려! 까비, 까비. 좋아, 수비 좋아. 왼쪽 많잖아, 왼쪽 많아. 영재야, 손만. Good 수비, good 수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박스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스만 하면 돼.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올려도 돼. 어휴, 어휴, 어휴. 둘이 엉켰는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현태야 바짝. 현태야 바짝. 그렇지, 바짝. 그렇지, 그렇게 가야 돼. Nice 수비! 아, 좋았는데. 까비, 까비. 아. 영재 안 쳐도 돼, 안 쳐도. Nice, nice. Good! Nice 박스! 반대! 반대! 그렇지! 그거야! 와. 미쳤다. 까비, 까비, 까비! 현태야, 어때? 잘라, 잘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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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현택이 쳐줘! 현택이까지 쭉 쳐줘! 오케이! Nice! 오. 수비자야, 수비자.
One shot!
One, one.
One shot!
영재야, one shot이야. 안에 있었지, 저거.
네. 저기 앞 밖에 있어서도 좋아. One shot!
영재, one shot 아니야? 아, 이 영재 뭐지? 발목 양말 신고 잘한다. 아이씨. 칭찬하면 자유투를 못 넣는데? 현택이 쳐줘! 현택이 쳐줘! Nice! 현택이 nice 수비! 어이, good! Nice, nice! Black, black! 뒤에, 영재, 오케이! Good cover, good cover. 리바야지, 리바야지! 현택. 오케이. 잘 막았어, 괜찮아! 허.
어허, nice. Nice, 뛰어! 현태이 쭉 뛰어, 현태이 쭉 뛰어! 그렇지. 아, 이거 또 못 찍었네. 찍었네. 죄송합니다. Good. 재현이 nice. 됐어, 됐어.
오케이.
현태가 nice, nice. 잘했어. 4. 1게임 3쿼터 끝.